안녕하세요 여러분, 명화당 처녀보살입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양력 십일월 달 운세를 준비해 봤습니다. 어, 십일월 달 운세, 어, 첫 번째로 쥐띠분들 운세를 준비해 봤는데요. 쥐띠분들, 어, 이분들은, 음, 수의 성향, 자, 물이죠, 물. 음, 자, 타인을 돕고 인간관계도 좋다. 그리고 머리가 똑똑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보면 아이고 저거 잔머리는 끝내주네 이렇게 하겠지만 <laughs> 원래 타고난 머리가, 머리가 똑똑합니다. 그래서 공부머리로 가면 좋지만, 음, 공부머리 아닌 다른 데로 돌려서, 예를 들어 게임에 막 정신을 팔려서 <laughs> 공부를 안 한다거나, 아니면, 어, 뭐 처음 컴퓨터 뭐에 관심을 갖는다거나, 이렇게 이제 뭐 재주는 부리기 나름이니까요. 그죠? 그리고 상황 판단이 빠르다. 어, 성격상 손해를 잘 안 보는 성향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쥐띠분들 같은 경우는 손해를 보긴 안 봐. 근데 작은 이익을 얻긴, 얻는 건 쉬워도 큰 이익을 놓치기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럴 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 내가 내 너무 이익 추구에만 신경을 쓰시면 안 됩니다. 우-, 이익이 먼저 우선이 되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요거를 이제 꼭 알고 계셔. 왜냐면 더 큰 요 순간을 좀, 어, 참고 있으면 나한테 더 큰 게 오는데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만 생각하니까 요것만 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익 추구만 너무 하지 마시고, 어, 주관을 가지시고 움직이시면 본인들이 더 얻을 게 많다라는 거, 그거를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그, 한 가지에 딱 꽂히면 파고들어서 좀 열정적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지셔야 성공의 지름길이 있습니다. 왜 이런 말을 하냐? 의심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을 시작을 하긴 하는데 하다가, 아, 이거 좀 빨리 어떠한 성과가 안 이루어져. 그러면 이거 아닌가? 아, 아닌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제 중도 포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를 시작했으면 끝까지 파고든다. 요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쥐띠분들, 어, 잘 맞는 띠, 어, 뭐가 있냐? 용띠, 원숭이띠, 소띠와 잘 맞고요. 또 쥐띠분들과 안 좋은 띠는, 어, 양띠, 말띠, 개띠. 자, 양띠는 쥐띠랑 양띠, 자미가 되죠. 이렇게 원진이 낍니다. 네. 그리고 말띠랑 쥐띠 요건 상극. 그냥 뭐 사소한 거에도 <laughs> 자꾸만 그냥 안 맞아 자체가. 그리고 이제 쥐띠와 개띠는 다툼이 잦아요. 그리고 의견 조합이 안 돼. 왜 우리 또 이런 말 있잖아요. 주는 거 없이. 야, 쟤는 그냥 주는 거 없이 미워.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냥 꼴 보기 싫은 사람 있죠? 그런 사이가 <laughs> 된다. 아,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물일곱 살 천구백구십육 년 병자생. 자, 십일월 달 운세를 보자면 병자생 분들 같은 경우 지금 이제 이동의 변동을 준비를 하고 있거나 시험 준비, 뭐 이건 취업도 포함이 됩니다. 내가 어디 원서를 내놓고 기다리거나 일 차는 붙고 면접 시험을 기다리거나 합격운이 있습니다. 이동의 변동수 들어와 있고요. 문서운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모든 병자생이 그럼 다 취업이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겠어요. 하지만 또 병자생의 몇 월 달, 며칠, 시간 또 틀릴 수도 있으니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사회적으로 직급이 올라가거나 또 내가 지금 엄마 아빠랑 부모님 밑에서 살다가 따로 혼자 나와서 살아야 될, 어, 그런 입장이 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내가 이제 독립의 기회가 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물일곱 살 예전에 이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잘 주목하셔야 될 게 뭐냐? 스물일곱 살의 자손을, 어, 이제 데리고 있으신 분들, 스물일곱 살이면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에는, 어, 초년성주. 자, 이게 뭐야? 어, 사회에 처음으로 내가, 음, 어, 스스로가 나와서 뭔가 내 스스로 돈을 벌어서 독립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운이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 되겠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부모님 전에서 내 자손이 앞으로 사회생활 하는데 탈 없이 잘 이끌어갈 수 있게끔 해주시려면 초년 성주, 스물일곱 살 성주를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어, 음력 시월 상달에, 예, 어, 명화당 처녀보살이 합동 운맞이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병자생분들, 아, 이동의 변동수가 있고 내가 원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뭐 이쪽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다른 회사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온다든지 이 부서에 일하고 있는데 다른 부서로 옮기고 싶다라든지 이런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동 변동을 하시거나 내가 사회적으로 직급이 올라간다고 했어. 그러면 내 능력을 알아봐주고 내가 뭔가 일궈놓은 여태껏 이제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볼 수가 있다. 결과치가 나온다. 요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단 이제 건강적으로는 내가 여태껏 열심히 일하고 또 공부하고 하느라고, 어, 묻어 묻어 있던 그런 이제 기-, 나쁜, 음, 건강의 스트레스 이런 부분들이 폭발을 할 수가 있으니, 어, 컨디션 조절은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좀 안타까운 얘기는 어, 사이가 안 좋았던 연인관계나 이성 문제, 요런 문제로 인해서는 이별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동 변동에는 문서 이동 변동, 뭐 직장 이동 변동도 포함이 되어 있지만 인간의 이동 변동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의 인연과, 어, 정리정돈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천구백팔십사 년 서른아홉 살 갑자생분들, 어, 삼재라서 나 아홉 수라서 걱정하고 임인년을 보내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어느덧 예, 이제 양력 십일월 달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일 년이 벌써 지나갔네. 안도의 숨을 또 쉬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자, 갑자생분들, 어, 문서 매매가 안 되거나 뭐 문서 운이 발복이 안 돼서 걱정하고 계신 분들 꽤 있을 텐데요. 이분들 또한 지금 올해의 운으로 보자면 어, 양력 십일월 달에는 문서의 정리정돈, 어, 문서운 발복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또, 음, 금전으로 인해서 근심 걱정이 있으신 분들은 금전도, 어, 희망이 보이고 해결이 된다. 아, 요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구설에 십이수에 휘말릴 수가 있으니 아는 얘기 굳이 오지랖 넓히면서 하실 필요 없습니다. 내일 아니면 참견하지 마시고, 그리고 또한, 어, 뭐 동료가 됐든 직장 상사가 됐든 양력 십일월 달에는 옳은 얘기라도 그냥 알고도 속아준다고 참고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조목조목 따지는 거 좋아하시죠? 그거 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십일월 한 달은 내가 다른 거 신경 쓰기보단 내 자신에게 충실하고 나를 위한 시간을 보내면, 어, 탈 없이 지나갈 수가 있고 금전으로도, 어, 소원 성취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천구백칠십이 년 임자생 쉰한 살. 자, 쉰한 살 임자생분들, 어, 제가 임자생분들 요즘 상담하는 건 중에 제일 상담 많이 했던 게 이분들 또한 매매 문제, 그리고 또 이성 문제 이런 게 있었는데요. 어, 다행히도 양력 십일월 달에는 경기가 어렵고 시국이 이러하더라도 운기 자체가 바뀌는, 어, 달이기 때문에 임자생분들에게는 문서의 해결, 네, 어, 그 문서의 해결이라는 건 내가 팔려고 내는 문서들이, 어, 인연법이 점지가 되고 귀인이 발복이 돼서 금전이 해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몇 달이 지나고 이제나 저제나 나갈까 하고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생각이 많으셨던 분들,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해결책이 나올 일이 있고 인연의 귀인 발복, 예, 금전 재수 이런 얘기 나오니까 매매가 성사된다, 이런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어, 자, 인간으로의 정리정돈. 이건 이제 나쁜 이별이 아닙니다. 나한테 쓸데없는 인연들, 그리고 나한테 내 옆에서 피 빨아먹던 중생들, 그리고 나한테 쓸데없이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도 이 사람을 만나면 좋은 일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을 만나면 아, 난 왜 쟤만 만나면 꼭 그날 뭔 사고가 나더라? 뭔 일이 터져도 터지더라? 이렇게 쓸데없는 인연들의 예, 정리정돈이 되는 달이다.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뭐 물건으로 표현하면 그렇지만 주변을 봤을 때 내가 많이 써먹었던 거 이제 좀 낡았어. 그래서 그거는 음 이제 버리는 거예요. 버리고 새로운 물건. 이것도 이제 운이랑 관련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임자생분들, 자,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지갑을 보세요. 어, 아니면 내가 자주 들고 다니는 핸드백을 챙겨 보시거나 여, 여성분들, 어, 남성분들은 지갑, 아니면 음, 내가 오늘 메고 있는 넥타이를 보시던가, 내 이제 자, 나와 같이 가까이 있는 물건 중에 오래된 물건이나 낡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양력 십일월 달에는 꼭 이 물건들을 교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단 중고 말고 새 걸로 교체를 하세요. 그러면 이것 또한 본인들한테는 운기 상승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낡은 건 버리고 좋은 기운 담아서 새 거를 음, 잡아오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핸드폰 음, 사용하신 것 중에 액정 깨진 거나, 그리고 뭐 오래돼서 예를 들어 아우 아까워서 그냥 뭐 전화 받는 것만 하고 거는 것만 하는데 뭐 바꿀 필요가 뭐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 아닙니다. 다 뭐든 그 기운 자체가 볼펜에도 기운이 있고, 예, 진짜 다 이제 각각의 물건마다 기운이 있기 때문에 오래된 물건은 바꾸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액정 금 같거나 뭐 기스가 많이 갔거나 하시면 액정만 교체를 하거나 아니면 핸드폰도 바꾸시는 게 여러분들의 나쁜 기운을 걷어내고 좋은 기운을 생해주는데 큰 보탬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쉰한 살 여성분들 중에 음력으로 칠월에 태어나신 분들, 음력 칠월이에요. 음력 칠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양력 십일월 달에 몸수로 치는 운세도 있으니까, 어, 건강관리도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 자, 네 번째로 천구백육십 년도 경자생 육십세 살이죠. 경자생분들, 어, 자식으로 인해서 근심 걱정이 있었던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근심이 해결이 되고 뭔가 마음의 안정이 찾아오고 내가 자식이 됐든 인간으로 고초를 겪고 있다. 여기서 이제 가중 팔신을 둘러봤을 적에 남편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남편이라고 있는데 남방인지 <laughs> 남편인지 어, 모르겠어. 쓰레기라야 갖다가 버리지. 이거는 마음대로 갖다 버리지도 못하고 마음고생하고 계셨던 분들, 남편의 마음이 변해서, 어, 가중팔신이 편해지는 건지 어떠한, 음, 정리가 되고 내 마음의 안정이 찾아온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자식으로 인해서 근심 걱정이 있었던 분들도 자손들이 예를 들어, 어, 밖으로 나가서 독립을 할 기회가 생기거나, 그런 뭐 결혼이 성사가 된다거나 아니면 취업이 된다거나, 또한, 어, 뭐 금전적으로 문제가 터져 있었는데 그게 해결이 된다거나, 이런 이제 좋은 희소식이 들려서 내가 그나마 가슴 두근두근하고 죄진 것도 없는데 맨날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랬던 마음도 안정이 될 일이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리고 경자생 분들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올해는 내가 밖에서 물건을 새로 가지고 들어올 때, 자, 느낌에 뭐 직성이 세신 분들은 이런 게 이제 감이 오죠. 아, 어떤 물건이 들어왔더니 걔는 내가 머리가 아프고 뭔가 이상해, 이러면 이제 동토가 났다라는 걸 아실 거예요. 그런 부분이 있으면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가끔 질문을 해주시게 하는데요. 경자생분들 같은 경우 특히나 조심하셔야 될 거, 밖에서 물건 함부로 가져 들어오지 마시고요. 새 물건이든 중고 물건이든. 그리고 어, 남한테 얻어오는 물건도 그냥 생각 없이 가지고 오시면 또 집안에 지금 이제 근심 걱정이 사라지려고 하는데 또 근심 걱정이 태산같이 쌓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건 들여올 때 그거 이제 좋은 날 잘 택해서 들어오시고 동토 안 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칠십다섯 살 무자생분들 천구백사십팔 년생이시죠. 이분들 같은 경우, 자, 양력 십일월 달에는 제일 큰 걱정이 뭐냐. 뭐 좋은 것도 물론 있겠지만 일단 나쁜 것부터 막아가자고. 자, 상가집 가지 말고, 절받은 음식 먹지 말고, 집안에 손대지 말고, 내가 집안에 못 하나 박아서도 탈이 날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인테리어 한다거나 이제 날씨 더 추워지겠는 집안에 손볼 데 있으면 손보자 하고, 도배장판도 다 포함됩니다. 샤시도 포함이 되고, 뭐 예를 들어 집에 사진 하나 거는 거, 뭐 액자 같은 거 들어오는 것도 또 탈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인테리어 부분, 물건 들어오는 거, 그리고, 어, 절받은 음식, 누진 음식, 처진 음식, 어, 요렇게 음식 끝에도 부정이 들 수가 있고 주당을 맞을 수가 있으니 상가집이나 결혼식집 요런 곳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예를 들어 할 수 없이 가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선생님들께, 어, 의논을 하셔서, 어, 꼭 가시기 전에 비방을 하시든 뭔가 방책을 세우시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음, 문서에 이동 변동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서 때문에 근심 걱정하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런 문제도 하나하나 해결이 돼가는 달이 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건강관리 잘 하시고, 음, 마음이 안정이 되고 내 마음이 편안해야 일도 순차적으로 잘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건강관리 잘 하시고, 어, 음식 끝에 묻어두는 거, 또 내가 왕래 끝에 따라드는 부정, 요런 거만 잘 신경을 쓰시면 십일월 한 달도 무탈하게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음, 양력 십일월 달 쥐띠분들, 어, 요렇게 이제 조심할 건 미리미리 챙기셔서 피해 가시고, 좋은 운은 많이 많이, 예, 받으셔서, 어, 십일월 한 달도 행복하고 즐거운 한 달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